자, 그러면 사십 절에서는 무슨 말씀을 하고 있는지 읽어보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신 이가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겠느냐. 겉과 속을 하나님이 다 만드셨다라는 거죠. 그죠? 예. 그러면 지금 가만히 들어보니 겉은 나쁘고 속은 좋은 건데 왜 굳이 겉을 만드셔가지고 이렇게 속썩이실까? 이런 생각하게 되지 않겠어요? 그렇죠? 아, 겉 만들지 말고 그냥 속만 만들지. 그럼 그게, 그게 가능할 것 같아요? 우리, 우리 몸 안에 이 겉이잖아요. 겉. 보이는 겉이죠. 겉 안에 무엇가 들어있어요? 이 겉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상상도 못 하겠죠? 그래서 겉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속을 담고 다녀야지. 안 담고 다니면 어떻게 돼요? 이 겉이라고 하는 단어는 엑소덴이고요. 속은 에소덴이에요. 엑소덴, 에소덴. 좀 비슷해. 이 겉, 겉이라고 할 때 엑소덴은 문 밖이란 뜻이에요. 문 밖. 예수님이 뭐라 했냐면 나는 양의 뭐라 그래요? 문이다. 예수님을 통해서 안이 있고 밖이 나눠지는 겁니다. 그러면 안에 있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고, 겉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 밖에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는 은혜와 진리이고 어, 그것은 안에 있는 거예요. 안에. 근데 밖에 있는 말씀은 뭐냐면 율법이에요. 율법은 모세로부터 왔다고 그러잖아요. 율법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사실상 하나예요. 하나. 하나인데 우리가 어떻게 알아보고 있느냐에 따라서 안이 될 수도 있고 겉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왜 겉을 먼저 주시냐면은 안과 밖이 하나인데, 사실은 하나인데 그 말씀이 우리에게 올 때는 나는 처음에 겉이 되는 거예요. 겉이. 겉으로 지어지는 거예요. 처음에는 겉으로. 겉으로 이렇게 성전을 말하면은 건물 껍데기를 딱 지어놓는 거예요. 그러고서 그 안에 속이 또 지어지는 거예요. 속이. 그럼 속이 딱 지어지면은 안에 겉에 이렇게 뼈대는 다 철거가 됩니다. 그걸 뭐라고 그러죠? 가시방이라고 그러나? 아시방? 아시바. 아, 감사해요. 아시바. 그거 다 짓고 나면 어떻게 해요? 철거해버리잖아요. 그, 그와 같은 거예요. 그와 같은 거예요.
처음에는 어쩔 수 없이 겉이 겉으로밖에는 우리는 취할 수 없어요. 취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나쁜 게 아니에요. 그게 순서란 말이에요. 순서. 음. 그러니까 주님은 겉과 속을 만드셨다. 만드셨다. 왜? 그게 주님이 정해놓은 이치예요. 그게 진리란 말이죠. 그런 방식으로 우리를 아들 되게 하는 거예요. 성전을 지어주시는 거예요. 자, 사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에게 깨끗하리라. 예. 그런데 겉과 속으로 하나님이 지으신 건 사실이지만 남을 구제할 때는 안에 있는 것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런 뜻이에요. 안에 있는 거. 은혜와 진리 되시는 그리스도, 그 말씀으로 구제를 해야 그것이 진짜 구제다. 겉에 있는 말씀으로 구제를 아무리 해봐야 그것은 겉만 닦는 일이기 때문에 효용이 없다 이거예요. 효용이 없다. 은혜와 진리의 말씀, 그리스도의 말씀, 이 풀어진 말씀, 활자가 풀어진 말씀, 이 속사람의 말로 구제를 하는 것이 진짜 구제다 이거죠. 근데 그리하면 이러잖아요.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에게 깨끗하리라. 너희들이 처음에는 겉만, 겉만 깨끗하게 했잖아. 그런데 어느덧 안에 있는 것이 네, 너에게 생겼잖아. 어? 그래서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할 수 있는 자가 되었잖아. 그러면 너는 겉도 깨끗해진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걸 샘플로 누가 보여주시냐면 예수님이 보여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이 손 씻는 규례를 어겼잖아요. 바리새인이 놀랬죠. 그런데 그분은 겉이 예, 참 속이 깨끗하기 때문에 이미 겉도 깨끗해진 거예요. 이미 겉도 깨끗해졌기 때문에 손 씻는 거 안 해도 된다 이거죠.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예, 가장 핵심은 뭐냐면 안에 있는 것이 있느냐 없느냐. 너에게 그 구제할 안에 있는 것, 안에 있는 것, 그 진리, 진리의 말씀이 너에게 있느냐 없느냐. 요게 문제로다. 예. 요것만 있으면 겉에는 볼 것도 없어요. 그 사람은. 이미 깨끗해진 거기 때문에. 음. 자, 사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아멘. 물론 마태복음에도 요 비슷한 구절이 있습니다. 근데 약간 달라요.
어, 여기서 이제 화 있을진저 이렇게 나오죠? 요 화 있을진저가 이제 다섯 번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오늘은 세 번까지만 하는 거죠. 다섯 번까지가 나오는데 이 화 있을진저가 뭐냐면 우아이라는 단어인데, 우아이 이게 뭐냐면 감탄사예요. 그냥 감탄사. 이제 슬프도다 이런 뜻이죠. 슬프도다, 화가 있으리라 이런 감탄사예요. 근데 화가 있으리라 하니까는 음, 어떻게 오해를 할 수 있냐면, 아, 화를 당해야지, 당하지 말아야지 이런 생각을 하죠. 안 그래요? 바리새인들에게 너 화 있을 거야, 내 말 좀 똑바로 듣고 회개해라 이런 말씀이겠어요? 주님이, 하나님이 화 있으리라 하면 화가 있는 겁니다. 아니, 하나님이 화 있으리라 그랬는데 화가 없을 일이 있냐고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화 있, 있을 것이다 그러면 아멘 해야죠. 안 그래요? 아니, 피조물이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하나님이 화가 있으리라고 말씀하셨으면 아, 그래요, 빨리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다섯 번 화가 있으리라고 하는 것은 다섯 번 화를 당해야 요단강을 건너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화를 빨리 빨리 당하시는 게 좋지요. 그러니까 화를 당한다고 하니까는 우리는 본능적으로 그게 싫은 거예요. 본능적으로. 불못에 들어가야 된다고 하니까 아우, 저 들어가면 지옥이지. 그래서 안 들어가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성경 말씀을 다 왜곡시키는 겁니다. 불못에 들어가서 소금 치듯 당해야 되는 거예요. 그 소금이 뭐예요? 언약이잖아요. 언약. 언약의 말씀으로. 그 불은 뭐예요? 성령이시잖아요. 성령, 그리스도의 말씀. 이 말씀으로 소금 치듯 언약, 그 언약으로 바꿔줘야 된다 이거죠. 그렇게 되면 지옥에서 풀려나는 거예요. 안 들어갔을 때가 지옥이에요. <laughs> 안 들어갔을 때가 지옥에 있는 거예요, 이미. 그러니까 화 있을진저 하니까 화 안 당했을 때는 이미 그게 화예요. 화를 안 당하고 있으면 화라니까 지금 화 중에 있다니까 그 사람이. 근데 이제 화 있을진저 이제 첫 번째 나왔죠. 첫 번째가 뭐냐면 소위 말해서 십일조에 관한 말씀을 딱 여기서 하셨죠. 십일조라는 게 뭐냐면은 십, 십은 열이에요, 열. 그러니까 온전한 말씀을 의미합니다. 온전한 말씀에 일조는 뭐냐면 대표적으로 하나. 그 완전한 열이라고 하는 완전한 말씀 중에 대표로 하나. 이게 누구예요? 예수님이셔요. 예수님. 예수님이 대표로 죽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일조는 뭐냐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인데 예수님이 하나님께 뭘 드렸어요? 자기 몸을 드렸죠. 우리도 십일조를 드린다고 하는 의미는 뭐냐면 나의 몸을 드리는 겁니다. 그럼 이 몸, 몸뚱아리를 드리면 하나님이 받으시는 건가요? 그럼 뭐, 뭐예요? 육신의 생각이죠. 육신의 생각. 나의 율법적인 가치관, 예? 육적인 항상 있잖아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요거예요, 요거. 요걸, 요게 진리로 바꿔지는 것이 뭐냐면은 내가 하나님께 드린 거예요. 응? 이게 십일조예요. 그런데 하나하나 한번 보자고요. 너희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요 너희가 박하와 운향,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를 드리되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러면 박하는 뭘까요? 이 바리새인들이 이 세 가지로 십일조를 드렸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 그 당시에. 박하는 헤디오스몬, 그러니까 헤디, 헤디오스몬이라고 하는 단어더라고요. 그러면 이, 이 단어가 의미하고 있는 게 뭐냐? 단맛을 내는 나무, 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단맛을 내는 나무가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시잖아요. 그 다음에 운향, 운향. 운향은 페가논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것은 약초예요. 일종의 약초. 약초를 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뭐 박하, 운향, 채소 이건 뭐예요? 나무, 박하는 나무, 그 다음에 운향, 뭐 향기 나는 어떤 약초, 뭐 그런 거 아닙니까? 채소는 다 아는 것이고 이런 걸로 십일조를 드렸다 이거예요. 운향은 이 페가논이라고 했죠. 페가논인데 페그니미, 페그니미에서 왔어요. 페그니미가 뭐냐면 천막을 치다, 말뚝을 박다 이런 뜻이에요. 천막을 치다. 천막이 뭘까요? 성전이잖아요. 성, 성전. 성전을 친다는 건 뭐냐면 내가 성전을 칠 수 있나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성전은. 그러면 누가 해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이걸 베풀다, 은혜를 베풀다라고 하는 단어로도 쓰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운향은 결국은 뭐냐면 하나님의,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는 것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무엇으로 은혜를 베푸느냐? 그 향으로, 운향으로 은혜를 베푼다. 자기가 태워서 하나님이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 육체로 오신 예수님이 자기를 태워서 향을 올려드려요. 그러면 뭘까요? 자기 죽음이잖아요. 자기 죽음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는 거예요. 그분이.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뭐냐면 운향이에요. 그 다음에 채소는 뭐냐면 나카논이라고 되어 있는데 예, 그냥 채소 또는 풀이라고도 했습니다. 풀. 우리가 잘 아는 겨자씨 이야기 아시죠? 겨자씨를 채소밭에, 풀밭에가 심었는데 채소보다, 그 풀보다 더 큰 나무가 자랐죠. 그래서 공중의 새가 깃들었다 이런 말도 있죠. 그와 같이 풀과 그 나무, 겨자씨에서 자란 나무와 비교를 해주는 거예요. 그럼 풀은 뭐고 그 나무는 뭘까요? 풀은 죽어야 할 예수라고 한다면 거기서 자란 나무는 그리스도죠. 예, 그렇게 대조를 해주시는 거예요. 일부러. 그래서 풀밭에다 심은 거예요. 그 풀이 뭐냐면 채소, 오늘 말하는 채소이라는 거죠. 그러면 채소는 죽어야 할 누구를 의미해요? 예수를 의미하죠. 그러니까 전부 박하, 운향, 채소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이 세 가지가. 그래서 에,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 동방박사들이 가, 가져온 게 있죠. 보배합에다가 넣어가지고 온 거 있죠. 그거 세 가지, 그것과 일치되는 거예요. 거기를 읽어드리면 마태복음 이 장 십일 절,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이 황금, 유향, 몰약이, 황금은 왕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어, 몰약은 뭐냐면, 아, 유향, 유향은 제사장을 의미하고 있어요. 유향은 향을 피우는 거죠. 제사장이 하잖아요. 제사장을 의미하고, 그 다음에 몰약, 몰약은 시체를 썩지 말라고 바르는 약이죠. 이것은 예, 죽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죽음과 관련이 있어요. 십자가 죽음과 시체. 그러면 이게 선지자다 이거예요. 선지자. 선지자는 하나같이 죽었습니다. 누구한테 죽었어요? 하나님이 이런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로 선지자와 선지자들을 보냈더니, 하나님의 지혜라고 그랬습니다. 지혜. 하나님의 지혜가 선지자를 보냈어요. 보냈더니 더러는 죽이고 더러는 박해를 했다고 그랬습니다. 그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면 선지자는 항상 가면은 죽어야 되는 거예요. 죽어요. 맞아 죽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선지자는 예수님을 예표하기 때문에 그래요. 겉으로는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 율법에 의해서 죽을 수밖에 없다고요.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박, 어, 저기 황금과 유향과 몰약, 이것은 왕, 제사장, 선지자를 의미하는데 오늘 말씀에 박하와 운향, 채소도 똑같은 의미다. 왕, 제사장, 선지자를 의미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것을 십일조로 드렸단 말이에요. 드렸는데 사십이 절에서 그러잖아요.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는데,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실제로 박하와 운향과 채소를 가지고 십일조를 드렸는데 그, 그것이 의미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고 있다는 것을 전혀 모르고 드렸다 이거예요. 전혀 모르고 드렸어요. 십일조를. 그러면 겉만 번지르하게 하는 것이죠. 겉만 닦는 것이죠. 그들은 뭘 몰랐냐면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을 몰랐다 이거예요. 십일조를 하라고 하는 이유가 무엇을 가르치려고 했냐면 바로 이 공의와 사랑을 가르치려고 했었던 거예요. 공의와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공의라고 적어놨기 때문에 조금 잘못 생각할 수가 있는데 공의가 아니고 크리시스라고 하는 단어예요. 크리시스는 심판을 의미합니다. 심판. 여기서만 딱 공의라고 적어놨지 다른 곳에서는 다 심판이라고 되어 있어요. 심판. 그러면 심판으로 다시 고치면 어떻게 되냐면 어, 너희들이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되 심판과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렸도다 이렇게 되죠. 그럼 심판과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일까요? 십일조의 진의는 이런 것이라는 거예요. 십일조의 진의는 예수님의 심판이에요. 예수님이 심판을 당하고 죽으시는 모양이에요. 그 죽으시는 예수님을 의미하죠. 이게 심판입니다. 그러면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되어 있잖아요. 자기 아들을 죽이심으로 인해서 바로 그것이 십일조의 의미다 이거죠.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서 죽이는 것, 이게 십일조야. 알았어? 그런데 그것이 사랑이야. 하나님의 사랑이야. 그걸 통해서 너에게 하나님이 얼만큼 너희들을 사랑하는지를 보여주셨다. 이겁니다. 이게 십일조의 의미다. 그러니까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은 뭘까요? 버리지 말아야 하지 않느냐 할 때 버리지 말아야 될 건 뭐예요?
심판과 사랑이잖아요. 심판과 사랑. 십자가의 사랑, 십자가의 심판은 십자가의 사랑이었다. 이것을 잊지 말아라. 잊지 말아라. 그러면 어, 이것도 하라고 하는 건 뭘까요? 이것도 하라. 박하와 운향과 채소로 계속 드리라는 의미일까요? 아니겠죠? 설마 그렇게 생각하실 리는 없을 것이고, 그러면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버리지 말아야 될 것은 뭐예요? 아까 말씀드렸어요. 이것은 심판과 사랑을 의미하는 것이다. 그걸 버리지 말아라. 그런데 이것도 행하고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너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라 이거예요. 이게 십일조예요. 예, 로마서 십이, 십이 장 일 절이죠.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내가 내, 내가 제물이 되어서 드려야 된다 이거죠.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랬어요. 그러면 내가 내 몸을 드린다고 하는 것은 뭘까요? 나를 부인하는 거예요. 나를 부인하는 거. 그럼 나를 부인하는 것이 또 뭘까요? 진리로 바꿔지면 되는 거예요. 응? 하나님의 말씀, 진리, 은혜와 진리로 내 생각이 다 바꿔지면 그것이 곧 나의 몸을 드린 거예요. 그 이런 일이 일어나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듣는 수밖에 없습니다. 듣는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말씀은 그냥 들어야 돼요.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십일조는 심판과 사랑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 의미가 심판과 사랑. 나의 몸을 드리면 그것은 심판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너에게 생명을 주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이 거기에 있다. 그러니까 심판과 사랑은 하나다, 하나. 그것을 십의 일조를 통해서 설명해 주신 것이다. 옛것은 심판을 받는 것이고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의 사랑이 되어지는 거예요. 자, 사십삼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